펫합성을 먼저 해보시죠. 좀 많은데? 자, 다음 고급 갑니다. 좀 많거든요? 본다. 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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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찹. 돌아라! 돌아, 돌아! 돌아! 나이스! 하나! 아, 하나야? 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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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찹. 3개 이상 되면 희귀거든? 오, 나이스! 벌써 빨리 돌았고. 하나, 둘! 또 돌아! 누구 안 돌아? 오, 셋! 샷! 오케이. 좋았어. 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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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찹. 오, 하나! 또 돌 사람 없나요? 둘. 또, 또! 아, 까비. 두 개. 누구 돌 사람? 오, 하나! 둘! 아, 두 개. 그래도 여러분, 합성 안 되지 않는데? 과연 몇 개나 돌 것인지. 너무 빨라가지고, 하나. 또 돌 사람. 오, 둘! 나이스. 두 개밖에 안 보여, 근데. 꽝이다. 자, 과연. 아, 다 꽝이야. 아! 자, 이제 희귀거든요? 몇 개까지 나오는지 볼게. 아, 두 개밖에 안 돼? 하나, 둘. 아씨, 둘. 어! 이거 근데 왠지 장판이다. 아니네. 둘. 이거 희귀. 하나. 이거 너무 빨라. 이것도 희귀네. 뭐야, 또 두 개야? 아, 둘 다 아니잖아. 진짜 더럽게 안 나오네. 아, 뭐야. 이거 여러분 다시 뽑을 수도 없어. 다이아가 없거든. 이거 두 개. 오케이, 나이스. 과연 여기서 여러분들 무엇이 나올 것인지.
아, 금호랑 아따 두 개 다 중복이거든요, 여러분? 이러면 합성 가능. 합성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휴. 나 지금 두 번째 영웅 합성 가볼게요. 제발! 어? 하나, 둘, 에이. 어? 뭐야, 진짜 나왔어! 아니, 나 솔직히 방금 두 개밖에 없어가지고. 와! 여러분, 나 이전설이야! 세 개였어, 방금? 와, 나 못 봤어. 내리 볼게요. 헉, 공방에다가 방어력, 오, 공격력, 명중력. 저 지금 세 개나 완성 가능이야. 대박이네. 나 이거 합성 성공할 줄이야. 아, 선물이야. 간다. 나 이제 이전설이야. 예! 방어력, 명중력, 공격력. 쩔었다. 이전설. 나이스.